자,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인천 청천동에 위치한 단지형 다세대 주택 현장을 촬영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현장의 주요 특징은 정면에 보이시는 곳이 아이즈빌 아울렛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이즈빌 아울렛을 통한 상권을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과 CGV 영화관도 입점을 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 오늘 현장이 시작이 되는데 필로티 형태로 해서 총 7개 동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준공연도는 02년식 매물에 해당이 되며 지상 2층 규모로부터 지상 5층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전세대 개별 주차 및 겹주차까지 완벽하게 주차시설을 갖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해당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전철역 노선은 7호선 산곡역이 1.5km 정도 떨어진 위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인천 1호선 갈산역 또한 2km 정도 떨어진 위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편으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군 또한 잘 갖추어진 위치의 현장이니까요. 다음은 실내 영상을 통해 오늘 현장 안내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도가 먼저 설명을 도와드릴 텐데요. 층별 2개 호실씩 구분이 되어 있으며 오늘 촬영하게 된 매물의 층수는 지상 2층을 포함한 지상 5층 건물 중 3층에 위치한 매물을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현재까지도 청소 업체를 통한 관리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 쾌적한 환경을 기대해 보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복도 공간 앞쪽으로 해서 여유 있는 환기창과 함께 전실을 들어서기 전 도어부터 도어락, 초인종까지 리모델링이 완료가 되어 있었습니다. 전실 구성의 경우 바닥 부분은 타일 교체와 함께 일부 코너 장이 짜여져 있는 상태였고요. 안쪽으로 해서 두 칸의 신발장이 매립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다음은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오늘 현장에 대해 대략적으로 안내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의 경우 준공연도 02년식 매물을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고요. 내부 전용 면적은 15평, 실평수는 20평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 방 3개의 욕실 1개, 베란다 2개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거실 공간인데 거실 공간의 폭이 2m 한 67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요. 소파 공간의 경우 도배 마감과 함께 2, 3인 정도 소파가 배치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반대편은 600가 포세린 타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천장 위쪽은 등박스 없이 LED 매입등으로만 디자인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요. 바닥 부분은 고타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내부와 외부 샤시를 포함한 전체 리모델링이 완료가 되어 있었고 가장 첫 번째로 마주하게 되는 베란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길이 및 폭이 비교적 여유있게 준비가 되어 있어 빨래 건조 공간으로 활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창 기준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기는 하나 건물 간 동간거리가 다소 아쉬운 점은 있었고요. 채광이 들어오는 부분에 있어서는 큰 제한사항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에는 주방과 거실이 분리 형태로 구분이 되어 있었고, 주방의 동선은 기역자형 동선과 함께 바로 오른편을 통한 양문형 냉장고 자리 한 대가 수용 가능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에는 조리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현재 보이시는 가운데 기점으로 하부장과 같은 디자인으로 일자형으로 배치를 해주시고, 주방의 동선은 디귿자형 동선으로 확보해 조리 공간 겸 식사 공간을 함께 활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의 구성은 상부 가스레인지와 바깥쪽으로 해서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은 오늘 현장의 중간방 공간 만나볼 텐데요. 중간방 공간의 크기는 9자 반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을 돌아서 작은 방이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작은 방 크기 또한 9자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해서는 세탁실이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벽면 부분 탄성코트 작업과 함께 위쪽으로 빨래 건조대, 세탁기 수도시설 이외에는 별도의 수도시설 없이 콘센트 자리와 반대편으로도 콘센트 자리가 위치해 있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현장의 메인 욕실 공간이고요. 메인 욕실 공간의 길이 및 폭이 여유있게 준비가 되어 있어 샤워부스를 설치해도 될 정도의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욕실 전체의 리모델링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현장의 안방 공간이고요. 안방 공간의 크기는 12자로 확보가 되어 있어 붙박이장을 배치하고도 침대, 옷장, 화장대까지 무난하게 배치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구조를 살펴보시게 되었고요. 현장에 따른 궁금하신 내용은 더보기란에 상세하게 기재를 해놓았으니 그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현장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